안녕하세요 여러분, 킥핏클럽 마스터 킴입니다. 어, 이렇게 영상을 혼자 찍어보는 게 처음이라 굉장히 어색하고 신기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합니다. 어, 제가 이번 주에 팔월 십일일 서울 힐튼 호텔 그쪽에서 이제 태국 선수랑 더블유비씨 무에타이 타이틀 매치를 합니다. 라이트급. 그래서 며칠 안 남았는데 시합 준비를 위한 트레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아침에 우선 가볍게 제, 어, 조깅하는 거 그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저희 클럽 근처에 있는, 어, 운동장을 가볍게 뛰고, 어, 이렇게 워밍업을 하고 올 겁니다. 같이 가시죠. 출발! 자, 달리기 뛸 때 준비물은 간단합니다. 우선은 뭐 운동하는 기분이겠죠. 맨발로 뛸 수는 없으니까. 저는, 어, 따로 땀수건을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장갑, 클럽에서 사용하는 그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목장갑, 요걸 끼고 뜁니다. 아, 오늘은 제 신발을 안 가져와서 우리, 어, 승박코치 신발, 어, 사이즈가 비슷해요, 저랑. 어, 승박코치가, 어, 키도 크고, 어, 발도 크고 제가 작은 건가요? <laughs> 그래서 승박코치 거를 잠깐 오늘은, 어, 신고 뛰어보겠습니다. 무좀은 없습니다, 저는. 아, 이렇게 해서 근처 운동장까지 지금 왔습니다. 아, 이제 여길 열 바퀴를 뛸 건데, 평소에는 와서 쉬지 않고 바로 여기 열 바퀴를 돌고, 어, 저 위에 조그마한 계단이 있습니다. 산에. 거길 좀 뛰는데, 오늘 아주 뛰기 좋은 날씨예요. 어, 날씨가 지금 매미 소리도 많이 울리고 화창하니, 어, 뛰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폭염이라고 해서 한 삼십오 도? 뭐 이렇다는데, 어, 이런 날씨 뛰어야 돼요. 언제 뛰어요? 아주 좋은 날씨예요. 삼십오 도. 네. 그냥 슬슬 걷기만 해도 땀이 나는 온도. 어, 이럴 때 뛰어줘야 돼요. 이럴 때.
어, 자, 아주 가볍게. 어, 숨은 제가 이렇게 벌, 헐떡이지만 아주 가볍게 열 바퀴를 돌았습니다. 우선 땀수건으로 땀 좀 닦고, 킥핏 땀수건입니다. 킥핏 땀수건. 자, 컨디션이 좋을 때는 한 십사 분 삼십 초? 네, 이게 최고 기록이었나? 그리고 평소에는 뭐 십육 분대나 십칠 분대로 가볍게 열 바퀴를 뜁니다. 자, 이렇게 뛰고 나서, 자, 이게 바로, 어, 동네 뒷산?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? 뒤에, 어, 가볍게 뭐 산책할 수 있는 그런, 어, 산책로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쪽을 또 계단을 한 열 번 정도 가볍게 빠르게 좀 뛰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이게 쓰러지면 어, 핸드폰 작살나면 안 되는데. 자, 땀 좀 닦고. 아, 제 코가 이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. 아.
자, 한번 뛰어볼게요. 열 번 가볍게.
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들고 뛰어볼게요. 빨리는 못 뛸 것 같아요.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우선 조율을 잡고, 자, 이 열기를 한번 느껴보시라고 뜁니다. 아, 어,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와요. 보시는 분들 한여름에 그것도 폭염 최고 낮더위에 또 더울라나요?
이렇게 땀을 흘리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찔 틈과 여유가 없습니다. 저는 저녁에 밤 열두 시에 뭐 라면에 빵에 우유에 크림에 때려 넣습니다. 그래도 어 그나마 이 정도는 유지하는 게, 달리기를 매일 뛰고 운동을, 무에타이 운동을 하고 크로스핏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. 또 뭐 여러분들한테 어 힘든 운동을 계속 하라는 건 아닙니다. 네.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어 동기부여를 좀 얻었으면 좋겠고, 자극을 좀 받았으면 좋겠고, 그렇습니다. 저 마지막 정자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!